샬롬, 그리스도의 향기 그향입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들려주는 한구절 묵상. 오늘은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이고요. 김광호 목사님의 은혜로운 묵상글로 함께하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 아멘. 사람은 그리워해야 사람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고통은 그리움이라고들 합니다. 여름이면 흰 눈이 그립고 겨울이면 푸른 바다가 그립습니다. 어려서는 어른이 그립고 나이가 들면 젊은 날이 그립고 헤어지면 만나고 싶어서 그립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만나기 싫고 어떤 사람은 헤어지기 싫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웠고 어떤 사람은 생각하기도 싫었습니다. 하지만 살아가다 보니 다른 사람을 그리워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나를 그리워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그리워해주고 나도 누군가가 그리운 따뜻한 하루하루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므로 12월 둘째 주일 예배를 통해 그리움보다 더 높은 홀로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고독의 기도를 골방에서 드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